라 시떼 까발리에르 오션블루는 전체적으로 매우 어두운 색상의 까레입니다. 까레 중앙의 시떼섬과 그 주변에만 밝은 색상이 사용되다 보니 까레를 둘렀을 때 카우보이 빕 스타일을 제외하고는 매우 어둡게 연출될 수밖에 없죠. 그렇다 보니 포멀한 의상이나 어두운 상의와 매칭해서 두르기가 쉬운데요. 어떤 분이 제게 일상생활에서 좀 더 캐주얼하게 두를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. 그럼 지금부터 이 까레를 조금 더 캐주얼하게 연출하는 데 도움이 되는 팁을 살펴볼게요. 이 까레는 다른 계절보다 가을, 겨울에 유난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칭 컬러도 겨울에 좀 더 세련되게 사용될 수 있는 색상으로 뽑았어요. 먼저 상의 컬러로는 연한 민트와 카키 베이지를 추천할게요. 두 색상 모두 명도가 꽤 밝기 때문에 셔츠보다는 따뜻한 질감의 니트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반면 하의는 진청 혹은 그레이 색상의 팬츠나 진, 스커트가 좋을 것 같아요. 상의와 하의의 명도차가 클수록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지고 까레의 색상이 조금 어두워져도 밝은 상의 컬러와 대조되기 때문에 까레의 색상과 패턴이 뚜렷하게 드러나겠죠. 게다가 하의 색상이 까레의 어두운 색상과 잘 매칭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통일감도 느껴질 거예요. 여기에 기본 색상의 캐주얼한 운동화나 슬립온, 로퍼, 편안한 스타일의 가방을 함께 착용함으로써 캐주얼한 느낌을 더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경우 까레를 좁게 둘렀을 때 캐주얼한 느낌이 더 강하겠지만 넓게 두르신다고 해도 전체적인 색상의 대비가 충분히 넓은 까레 면적을 커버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 원피스 위에 두르고 싶다면 목둘레에 double wrap French knot처럼 까레를 좁은 면적으로 두르시되 fake fur vest를 이용하시면 훨씬 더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경우 적당한 굽 높이의 목이 짧은 부츠를 신어주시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